사상 최악의 대재앙으로 실의에 빠진 일본 국민과 재일동포를 돕기 위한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모금운동에 들어간 토론토 한인회엔 오늘 오전까지 $1,300가 모금됐으며 슈퍼채널 All TV도 한인회 모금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밴쿠버 한인회도 그제부터 일본 재난돕기 성금 모금에 나섰으며 동포들의 적극적인 성원을 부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갤러리아 슈퍼마켓은 매장 안에 적십자 모금함을 마련하고 적십자와 함께하는 일본 지진 돕기 모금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일본 동북부 지역의 교민 수송을 위해 대형기를 투입하는 등 항공편 공급을 대폭 늘리고 그제부터 일본발 한국행 편도 요금은 절반 수준까지 인하했다고 밝혔습니다.